한 해 동안 잘 쓴 봄라이트 색조템 소개해드릴게요. 에스쁘아 허니오트라떼는 없으면 안 되는 최애 팔레트로 뽀용한 살구 coral 컬러예요. 베이스 컬러를 다 써서 최근에 다시 구매했어요. 봄라이트라면 이 컬러 꼭 써보세요. 클리오 렌즈 피치는 촉촉하게 발리는 크림 cheek로 생기 있는 apricot coral이에요. 발색이 잘 되는 편이라 단독으로 발라도 예쁜데 자연스러운 윤광이 진짜 예뻐요. Vdl 바운싱 피치는 맑고 보송한 파우더 블러셔로 뽀얀 핑크 복숭아 컬러예요. 발색이 연하고 뽀용하게 올라와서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블러셔 베이스로 써도 예뻐요. 투쿨포스쿨 센티드 부케는 펄 콕콕 박힌 peach coral 컬러로 피치빛 블러셔랑 잘 어울려요. 봄라이트 최애 애교살템으로 추천해요. 마지막으로 최애 lip들인데 봄라이트라면 실패 없는 lip 조합이에요. 바닐라 coral로 베이스를 깔고 코랄헤이즈 험블을 덧발라주고 피치밀크로 색감을 더해줘요. 요즘에는 여기에 피 멜바듀를 같이 발라주고 있어요. 멜바듀를 덧바르면 지속력과 생기가 올라가요. 봄라이트라면 이 조합 꼭 발라보세요.